150만원에 3부 다이아몬드 커플링을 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안녕하십니까. 국내 최초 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버 레인보우 캐럿입니다. 저는 16년 동안 도매업을 하고 있고요. GIA라는 보석감정원에서 정규 과정을 마친 GIGG입니다. 지금 보신 요 다이아몬드가 3부 다이아몬드인데요. 여러분들이 보통 다이아몬드 하면 GI 감정서나 우신 감정서, 현대 감정서 등 감정서가 제대로 잘 되어 있는 다이아몬드만 찾고 계시잖아요. 그런데 그 다이아몬드들의 가격이 개당 약 60만원, 적어도 50만원 후반대에 걸쳐 있다고 하면 두 개의 커플링을 하시는데 150만원이라는 돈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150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3부 다이아몬드 커플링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 이유는 다이아몬드의 퀄리티가 약간 낮아요. 보통의 D 칼라라고 얘기하면 여러 개가 있는 다이아몬드의 컬러 등급은 뭐 I 칼라, J 칼라 정도가 되겠죠. 또 SI2 clarity라는 정도의 다이아몬드를 원하신다고 해도 이 다이아몬드는 SI2 등급 이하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산 안에 내가 충분히 다이아몬드 반지를 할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러 개의 다이아몬드를 전문적으로 취급할 수가 어려워요. 매우 어렵고 또 손님들께서 지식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꺼려지는, 또 구매하기가 좀 불안한 요소가 있기 마련입니다. 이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 천연의 다이아몬드 맞고요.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GIA나 우신 다이아몬드 감정서가 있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감정서가 없지도 않아요. 천연이다 라고 해서 감정서는 발행해 드릴 수는 있으나 개당 가격이 조금 낮을 뿐입니다. 1캐럿 다이아몬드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한 800만원, 1000만원대에 1캐럿도 있지만 한 400만원대에 1캐럿 다이아몬드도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예산 안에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수는 있는 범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택을 하기가 굉장히 좀 낯설고 또 전문적으로 선택을 해드릴 수 있는 분들께서 좀 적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아, 그런 다이아몬드가 있어? 그렇게도 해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실질적인 등급을 따지자면 뭐 I 칼라의 SI3, P1 등급의 뭐 very good cut, good cutting의 다이아몬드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의 등급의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 제가 말씀드린 150만원이라는 금액 안에 물론 뭐 손가락이 엄청 두꺼워가지고 금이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디자인이 너무 화려해서 금액이 많이 올라가거나 할 수도 있겠지만 웬만한 디자인 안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안에 커플링을 만들 수가 있으세요. 또 너무 고가의 다이아몬드만 접하시게 된다 그러면 다이아몬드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. 저렴한 다이아몬드 충분히 있고요. 예산을 먼저 알려주시면 얼마대에 어떤 다이아몬드, 어떤 등급의 다이아몬드를 할 수 있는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서로 이해만 되면 굉장히 쉬운 작업이에요. 조금 더 절약하시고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만나십시오. 이것으로 영상 마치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맨 마지막에 올라가는 자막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